여기 교과서 오십삼에서 오십오 쪽입니다. 앞에 문제는 몇 개 선생님이 앞에 녹음했던 파일에서, 녹화 파일에서 보여줬고요. 오늘은 오십오 페이지에 있는 서술형이랑 사고력 높이기 문제를 중점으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은 지난번에 더해야 될 것을 잘못 빼는 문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선생님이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십오 쪽에 십이 번 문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잘못했다. 오십오 쪽 십이 번 문제입니다. 어, 여기 지우개 기능이 있어서 어, 좋네. 다시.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두 가지 색깔로 되어 있는 직사각형 모양의 색지가 있다. 색지를 대충 그리면 이렇게 나눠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주황색 부분의 넓이는 팔 엑스 제곱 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와이 제곱이고, 아, 복잡해. 초록색 부분의 넓이도 모시기로 나와 있대. 이 직사각형 모양의 색지의 세로 길이가 이 엑스 와이. 이거일 때 가로의 길이를 구하래. 이 칸이 좁으니까 대부분 이렇게 해서 넓이를 나타내는 sum, sum의 약자로 쓰거든요. 그다음에 얘는 두 번째 넓이니까 에스 원, 에스 투로 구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하고, 구하고자 하는 게 어디냐면, 얘 가로의 길이가 얼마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겠죠. 자, 그럼 우리는 이게 결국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전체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 넓이 구하는 공식을 보면 얘는 결국 가로 곱하기 세로의 형태겠네. 그치? 근데 가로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애들이고 세로의 값은 이 엑스 와이라고 준 거고요. 그쵸? 자, 넓이는 지금 여기 나온 넓이는 앞에 나와 있는 에스 원 여기하고 여기 에스 원 넓이하고 그 다음에 에스 투의 넓이를 합쳐놓은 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두 개의 더하기 합의 형태가 넓이로 들어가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식을 써봅시다. 넓이는 자, 솔루션 여기까지 이제 우리 아이디어였고, 자, 넓이를 계산해 보면 팔 엑스 제곱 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와이 제곱, 이게 에스 원, 그 다음 에스 투는 칠 엑스 와이 제곱에 이 엑스 제곱 와이로 나오겠지. 이거 두 개의 넓이를 합친 게 가로 곱하기 세로 이 엑스 와이겠다. 그래서 우리는 가로를 구해달라는 얘기겠죠. 자, 그럼 이제 식을 이제 바꿨으면, 그래, 그래서 가로는 가로는 세로 이 엑스와이를 위에 나와 있는 요 넓이 두 개의 합을 여기 위에 분자에다 써주면 되겠죠. 바로 써봅시다. 자, 계산을 좀 해보면 여기 지금 동류항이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거든요. 간단히 계산할 수 있는 형태라는 거지. 앞에 거 그대로 팔 엑스제곱 와이제곱 쓰고 동류항 계산하면 플러스 이 엑스와이제곱 뒤에 이 엑스제곱 y 그대로 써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나누기니까 우리 여기서 적당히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을 하고 갑시다. 자, 그럼 누가 약분되냐면 이가 없어지고 이로 전부 다 약분이 될 것 같아. 얘는 사로. 그 다음에 x가 또 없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x도 하나 없애면 얘는 요거 없어지고 여기 사라지고 요거 없어지고, 그치? 자, 그 다음에 y도 마저 없애볼까? y 없애면 얘 없어지고 숫자 없어지고 숫자 없어지고 얘는 아예 약분되고. 자, 그럼 식이 복잡하지만 정리하면 분모는 일만 남을 거고 분자가 사 엑스와이, 그 다음 항은 y, 그 다음 건 x만 남겠네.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가로는 사 엑스와이 더하기 y 더하기 x 형태로 나오겠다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가 십이 번 문제였습니다. 별거 아니죠? 그냥 식이 복잡하니까 차분하게 잘 정리하면 되고요. 이 문제 포인트를 좀 잠깐 찝어보자면 여기 얘 나눌 때, 요 나눌 때 항이 몇 개냐? 분모에 하나, 분자에 하나, 둘, 세 개. 이 세 개에 네 개, 총 네 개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애들만 약분이 가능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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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이 약분하니까 사만 남는 거고, 그치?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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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 하나 없어지고 지수 하나 없어지고 이렇게 날린다는 거, Y도 마찬가지. 요 정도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사고력 높이기 문제인데요. 이거 비슷한 거 지난번에 몇 자리 순위 이런 문제 다 정리했었거든요. 한 번만 더 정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십팔 제곱 곱하기 오의 이십 제곱은 n자리 자연수고, 그 다음에 각 숫자의 합, 각 자리 숫자 합, A가 각 자리 숫자의 합 일 때 n값과 a값의 합을 구하라. 그러니까 결국 a와 n값을 모두 다 계산하라는 얘기겠죠. 자, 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밑 다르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지수도 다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밑과 지수가 모두 다를 때는 적당히 변형시켜라. 그래서 어떻게 변형시킬 거냐? 밑을 분해할 수 없으니까 지수를 분해하여라 라고 배웠죠. 그래서 이에 여긴 십팔 제곱에 요 이십을 십팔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오에 십팔 플러스 이로 이렇게 분해해 줄 거야. 역으로 가는 계산이 되게 돼야 돼. 애들이 대부분 십팔 더하기 이가 이십 되는 건 알지만 이십을 이런 식으로 쪼개준다는 아이디어가 이 문제의 키포인트겠죠. 자, 그럼 이제 바꿉시다. 이의 십팔 제곱에 오의 십팔 제곱에 오의 제곱 형태로 바꾸자. 자, 그럼 얘는 이제 지수가 같은 걸 봤으니 얘를 한꺼번에 묶을 수 있겠죠. 자, 묶으면 이 곱하기 오의 전체 십팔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으로 나오겠네. 그럼 정리해 봅시다. 얘가 이십오 곱하기 얘는 십의 십팔 제곱이겠죠. 자릿수가 헷갈리는 사람 좀 써보면 돼. 영이 몇 개 붙냐면 어, 일, 하나, 둘, 셋, 넷 쭉 해서 몇 개 붙을 거냐면 아예 붙을 수 없을 만큼 지금 일부러 숫자를 많이 써놓은 거야. 이게 열여덟 개. 그치? 그럼 이거를 종합해서 써보면 이십오에 하나, 둘, 셋, 넷 해갖고 공이 요만큼이 열여덟 개. 자, 그럼 이제 몇 자리인지 계산하자. 공만 열여덟 개, 얘가 열아홉 자리, 얘가 스무 번째 자리. 그래서 총 몇 자리 수냐면 스무 개의 숫자가 써있지. 따라서, 따라서 이제 답 나왔네. n은 이십 자리의 자연수. 됐죠? 그 다음에 각 자리의 합을 구하라며 각 자리 뒤에 어차피 요 뒷부분 전부 다 영이고요. 영이 아닌 부분 이하고 오밖에 없지. 그래서 각 자리의 합은 칠이면 되겠지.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n 더하기 a 값은 이십칠이면 된다고. 요렇게 십삼 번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갑시다. 십사 번은 우리가 싫어하는, 사실 되게 쉬운 건데 굳이 따지자면 싫어하는 꼬깔콘 문제가 하나 나왔네. 자, 꼬깔콘 문제로 갑시다. 자, 십사 번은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이거 나는 이거 보면 맨날 꼬깔콘만 기억나더라. 먹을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가. 오늘 점심 간식은 꼬깔콘을 먹어야 되겠다. 자, 이제 봅시다. 자, 원뿔 모양의 컵에 물의 높이가 컵의 높이의 절반이 되도록 물을 담았대. 그러니까 전체 높이가 H라고 줬대. H는 height의 약자거든요. 음, 높이의 약자를 얘기해. 이거에 어느 정도를 넣었냐면 절반만 되게끔 넣었대. 원래 높이의 절반만큼. 자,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인가 봤더니 얘는 R이었는데 절반의 높이는 이분의 R인가 봐. 음, 요렇게 있었대. 자, 그래서 물을 절반 담았다. 현재 수면의 반지름 길이는 컵 윗면의 반지름 길이의 절반이라고 할 때, 그러니까 요거 R일 때 여기 밑에 이분의 R이 나온다는 거 확인해 준 거야. 이 컵에 물을 완전히 채우기 위해서 더 넣어야 할 물의 양을 구하래. 자, 그럼 지금 뭐가 나와 있냐면 대충 칠해보면 요만큼 지금 물이 채워져 있구나. 어. 그러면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여기 있는 얼마나 더 채워야 되겠니? 이걸 물어보는 거네. 자, 그럼 이제 식이 어떻게 나올 거냐? 전체 양은, 전체 양은 우리가 담겨져 있는, 담아져 있는 양, 담아, 담아진 양. 그치? 담아진 양에 더 채워야 할 양.
양이겠지. 그래서 내가 지금 아까 표시했던 게 뭐냐면 더 채워야 할 양이 요 노란색으로, 그 다음에 담아진 양을 요렇게 파란색으로 체크를 해놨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건 요 담아진 양이겠지. 자, 그럼 이제 솔루션 구해볼까? 자, 솔루션. 자, 우리가 더 담아야 할 양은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전체에서 담아진 양, 양을 구하면 된대. 자, 근데 여기서 잠깐 주의해야 할 거. 자, 원뿔의 부피. 원뿔 부피는 어떻게 구했나? 원래 대부분 모든 뿔에 대한 부피는 기둥 부피에 곱하기 삼분의 일이겠지. 자, 그럼 기둥 부피는 어떻게 구했냐면 밑면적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네. 근데 지금 밑면이 어떻게 생긴 애들이냐면 원이지, 원. 그럼 얘는 파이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로 나오겠네. 이 공식을 알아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필기가 돼 있어야 돼요, 여기. 자, 그럼 이제 계산 갑시다. 전체 양은 얼마인가 봤더니 밑면적 알제곱 파이에다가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 이게 우리가 지금 원래 제일 큰 뿔의 부피 전체 양이고요. 여기서 담아진 양은 얼마나 되나 계산을 해봤더니 밑면적, 밑, 밑변의 반지름이 이분의 알의 제곱에 파이의 분의 이분의 이, 이분의 h의 삼분의 일만큼 계산하면 된다고요. 자, 이제 복잡하지만 얘만 이제 정리를 하면 끝나겠어. 자, 공통으로 들어있는 애들 묶을게. 누가 묶여있냐면 지금 눈에 보니까 요거, 요거, 요거 보여? 여기 뒤에도 파이 h 삼분의 일만 갖다 뽑을게. 그럼 파이 h 삼분의 일 뽑으면 남는 거 누구 남냐? 지금 앞에 항에서는 r제곱, 뒤에서는 이분의 r의 전체 제곱에 요 뒤에 이분의 일 안 가져왔어. 이분의 일 이렇게 남겠지. 정리하자. 삼분의 파이 h로 위로 묶어버렸고요. 간단하게. 얘는 정리하면 r제곱의 마이너스 사분의 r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겠지. 그치? 정리하면 삼분의 파이 h에 얘는 얘 지금 공통으로 또 보이니? 공통으로 묶으려고 여기 보니까 r제곱이 묶여있지? r제곱 앞으로 잡아 뺄게. 그러면 r제곱 앞으로 빼고 남는 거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라고. 얘는 삼분의 파이 h의 r제곱에 팔분의 칠이겠네. 그럼 숫자끼리 여기 정리를 해보, 해버리면 이십사분의 칠에 파이 r제곱 h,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음, 문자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앞에 개수 숫자끼리 다 계산할 수 있게끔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아. 별거 아닌데 다시 정리를 해보면 문제 리뷰.
자, 전체 남은 더 채워야 되는 양은 음, 전체에서 남은 양을 빼면 되더라. 근데 중요한 거 원뿔의 부피는 밑면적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더라. 근데 얘는 원이니까 파이 알제곱에 높이 곱해서 삼분의 일 계산하면 원뿔 부피를 구할 수 있다. 근데 전체 큰 부피를 구하는 건 요거는 어렵지 않은데 얘는 좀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 건 좀 복잡해. 밑면의 반지름이 일단 분수 형태고요. 높이도 분수 형태고요. 근데 차분하게 정리만 잘해서 정리하면 이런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문제는 해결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냥 가볍게 스스로 마무리하기까지만 푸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일 차 부등식, 그 전에 부등식이 무엇인지, 부등식의 해가 무엇인지, 부등식의 성질이 무엇인지 그렇게 할 거고요. 우리 개학이 예정된 대로 유월 삼일이 되면 우리는 일 차 부등식의 풀이부터 선생님이랑 하고 앞에 있는 소단원 두 개만 강의를 더 듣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